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도움되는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직장인 그리고 예비 창업자분들께 도움되는 세 가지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말은 정규직으로 취업했다고 해서 내 모든 시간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내용인데, 우리에게 시간은 돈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내가 쓸 수 있는 시간 단위를 만약에 10개로 쪼갠다라고 하면 그 10개를 미끼로 만들어서 낚시터에 뿌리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미끼와 이 낚시터는 비유적인 의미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사전적인 의미의 미끼와 낚시터는 아닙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내 시간을 10개 정도로 쪼개어서 그것을 미끼로 만들고 낚시터에 뿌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입질이 오는 특정 미끼 한두 개를 포착해서 그쪽에 내 시간을 집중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마케팅이 되었건 창업이 되었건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었건 경력관리가 되었건 모든 걸 다 이렇게 하시라는 것이죠. 즉 특정 분야에 검증되지 않은 분야에 내 모든 것을 올인하지 마시고 일단은 검증되기 전 단계에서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그런 부분을 잘 포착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창업만 놓고 하더라도 검증되지 않은 분야에 내 모든 시간, 내 모든 자원을 다 투입하지 마시고 창업 그 전 단계에서 내가 이것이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사전에 미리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고 시도를 해보셔서 될지 안 될지 미리 한번 가늠을 해보시라는 것이죠. 이것이 본질입니다. 자, 그리고 작게 시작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이 안 돼서 망하는 게 아니라 고정비용 감당이 안 돼서 망하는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즉 사업이 안 된다는 말은 매출과 수익이 잘 안 난다는 얘기인데, 솔직히 수익은 좀 적어도 사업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고정비용, 만약에 뭐 인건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수준 이상의 공간 임차료, 월세죠. 그 고정비용이 안 돼서 망하는 경우가, 즉 사업을 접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처음부터 대책 없이 내 수준 이상의 고정비용을 쓰지 말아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고정비용을 최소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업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처음에는 직원 고용 없이 공간 임대료 없이 사업을 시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간 임대료 내지 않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직원 고용하시지 마시고 공간 임대료도 내지 마시고 사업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고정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망할래야 잘 망할 것도 없겠죠. 자, 그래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고정비용은 최소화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리고 검증이 되었을 때만 조금씩 다음 단계로 확장을 하시라는 것이죠. 공간도 넓혀 나가시고 직원도 채용을 하시고 뭔가 그렇게 하시라는 것이죠. 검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검증. 검증이 되었을 때만 다음 단계로 나가라는 것이고, 검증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창업 자체를 하지 마십시오. 창업 자체를 하지 마시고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쭉 그냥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 없고 실패할 일도 없고 사업 때문에 고통받을 일도 없다는 것이죠. 검증을 저는 굉장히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케팅 말고 심리 공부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케팅 하수는 기능에 집착합니다. 기능이 뭐죠? 매뉴얼이지 않습니까? 저는 가끔씩 책방에 가서 마케팅 책을 보면 참 깜짝깜짝 놀랍니다. 10권 중에 5권은 거의 기능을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기능. 기능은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유튜브도 나오고 블로그도 나오고 구글도 나오고, 돈이 남아서 사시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기능에 관련된 책은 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마케팅 고수는 관계에 집착합니다. 관계. 관계. 관계가 뭐죠? 관계의 본질은 사람의 심리에 발현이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마케팅 기능책은 사지 마시고 검색하면 다 나오는 얘기들이지 않습니까? 돈이 남으면 사십시오. 돈이 남으면. 저는 무엇을 사라라고 얘기하고 싶냐면 소비자 행동론이라든지 심리학, 산업심리학, 소비자 심리학, 개인심리학, 유통심리학 등 다양한 심리학 책들이 많습니다. 심리학 관련 책은 필히 사서 학습을 하십시오. 소비자 행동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심리를 아는 사람의 마케팅 기획과 마케팅 전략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기능은 빨리빨리 바뀝니다. 그런데 책들이 그러한 빨리빨리 바뀌는 기능을 잘 담아내지가 못하거든요. 그 책이 베스트셀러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자, 그래서 이 관계, 이 심리, 여러분들은 마케팅 고수가 사용하는 그 전략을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마케팅 고수의 전략은 기능이 아니라 관계, 심리에서 나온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학습한 내용을 어떻게 실무에 반영할지 고민하고 실행하고 접목을 해서 그 결과를 모니터링하고 피드백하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다 보면 여러분들도 마케팅의 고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직장인 예비 창업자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창업, 마케팅, 사업 또는 인생 경영을 하시는데 도움되는 내용을 꾸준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